영국 더타임즈는 지난달 이십육 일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 만료가 일 년 남짓 남았지만 손흥민을 이적시킬 의사가 전혀 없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은퇴하는 것을 원한다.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재계약을 설득했지만 실패했다고 언급했다. 에이디 영국 스퍼스웹은 지난 이십팔 일 손흥민이 토트넘과의 재계약에 대해 의외의 입장을 보였다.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손흥민의 입장에 대한 놀라운 주장이 제기됐다며 토트넘은 지난 일월 손흥민과의 계약을 일 년 연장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약 기간을 늘렸다. 장기 계약 대신 계약 기간 일 년 연장 옵션 발동에 많은 사람들이 놀랐다고 전했다. 스퍼스웹은 토트넘이 아니라 손흥민이 재계약을 미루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은퇴하는 것을 원하고 있다. 하지만 손흥민에게 장기 계약을 맺도록 설득하지 못했다고 언급했다. 영국 매체 투더레인 앤백은 일 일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 기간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했지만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많은 추측이 있다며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매력적인 제안을 해야 한다. 손흥민에게 클럽 홍보대사나 코치 역할을 보장해야 한다는 뜻을 나타냈다. 다양한 클럽들이 손흥민 영입설이 주목받는 가운데 영국 매체 스포츠몰은 지난 이십칠 일 빅클럽들이 관심으로 인해 토트넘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스타를 잃을 수도 있다. 손흥민은 바이에른 뮌헨의 관심을 받고 있고 손흥민은 더 큰 야망을 가진 클럽으로 이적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전해졌다고 전했다. 이 매체는 토트넘은 맨체스터 시티전에 패하며 프리미어리그 십삼 위에 머물고 있다. 유로파리그 우승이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출전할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지만 토트넘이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하더라도 프리미어리그에선 처참한 성적을 피하기 어렵다. 토트넘이 야망 부족에 좌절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손흥민을 바이에른 뮌헨이 영입할 수도 있다는 뜻을 나타냈다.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난 이십육 일 비비씨 등을 통해 손흥민에 대한 생각을 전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얼마나 더 최고 수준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나라는 질문에 잘 모르겠지만 손흥민은 최근 휴식으로 이득을 봤다. 에너지를 회복한 일주일을 보낸 후 지난 경기에서 손흥민이 뛰어난 모습을 보인 것을 봤다. 손흥민은 이전에도 훌륭했다. 손흥민 같은 선수가 얼마나 오랜 시간 활약을 이어갈지 예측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손흥민 같은 선수는 어떤 확률에도 굴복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올 시즌도 토트넘은 고전했지만 손흥민의 기록은 여전히 쌓일 것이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여전히 톱오에 포함되는 윙어다. 손흥민은 지난 십 년 동안 프리미어리그 톱오에 포함된 윙어라고 답했다.